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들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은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다, 능한 자가 많지 않다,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고린도 교회 안에는 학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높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기보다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낮은 계층의 사람들이 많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수의 높은 위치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죠. 바울이 이런 글을 쓰는 것으로 보아서 낮은 계층의 사람들은 높은 계층의 사람들의 삶을 부러워했고 자신들도 그렇게 되고 싶은 로망과 욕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로망은 자신들 안에서도 높고 낮음이라는 분리를 낳았던 것 같습니다. 도토리, 도토리 키재기라고 하죠. 그 안에서도 조금이라도 더 높아 보이고 싶고 더 영향력 있어 보이고 싶어하고 더 능한 자로 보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원하는 스펙들, 그리고 그게 학벌이든 돈이든 권력이든 그 스펙들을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갖게 된다면 교회 안에서 큰 소리를 내고 당파를 만들고 자신들보다 낮고 약해 보이는 그런 대상과 집단들을 업신여긴 상황들이 고린도 교회에 오게 된 것이죠. 즉 요즘 말로 고린도 교회 안에는 학벌주의, 능력주의, 물질 만능주의, 권력주의가 팽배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스펙 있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스펙 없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 이유는 아무도 자기 스펙으로 이루었다는 것을, 무엇인가 이루었다는 것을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하기 위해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안에 이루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오직 은혜로 되었다라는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는 성경의 맨 앞에 있죠. 이 창세기는 그 당시 고대근동의 문화와 관습을 거부하고 저항하는 책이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창세기는 그 고대 근동의 장자 문화를 거부했었습니다. 그 당시 고대 문명은 장자 문화가 팽배했었지요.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을, 에서가 아닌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장자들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언약의 역사가 흘러갔다면 장자니까 당연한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즉 자신의 태어남이, 자신의 출생이 자신들의 공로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자신의 힘과 그 당시 관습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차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은 이삭 스스로가, 야곱 스스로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자신의 잘남을 자랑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현 시대의 교회의 모습과 오버랩되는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논리와 세속적 가치관이 많이 뿌리박혀 있는 경우를 쉽게 보게 된다는 것이죠. 믿는 자 말고 믿지 않는 자들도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교회에서 장로가 되려면 돈이 있어야 한다. 교회 안팎에서 슬픈 유행어가 되었습니다. 사회적 위치, 학벌, 경제력 등 이런 것들이 가진 사람들이 항존직에 선택되는 경향이 너무나 많이 있죠. 반대로 신실하고 덕망 있는 분이지만 그 사람의 사회적 위치와 경제력이 좋지 못하면 장로와 같은 또 항존직이 그 분에게 직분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인하지 못할 현실이라는 것이죠. 또 교회 안에서 명문대, 대기업에 들어가면 또 사회적으로 성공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되었습니다. 당사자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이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높은 위치와 성공을 하면 은혜이고 축복인 것이죠. 오히려 그 성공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지 못하는 장애물과 방해물일 수도 있는데도 말이죠. 세상적으로 좋은 직업을 갖고 높은 위치에 오르고 성공해야 하나님께서 크게 쓰신다는 성공주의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도용되어서 신앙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서 나의 자녀나 내 자신이 미비한 삶을 살고 있거나 학교를 다녔거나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으면 위축되기도 합니다. 또한 사회적 약자들에게 교회 문턱이 너무나 많이 높아졌죠. 그러다 보니 세상적으로 조금이라도 더 가지고 높은 사람이 교회 안에서 큰 소리를 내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세상에서는 이러한 논리와 주, 주장이 적용되고 통용되어도 교회 안에서는 그러지 않아야 하는데 세속적인 가치관과 문화가 똑같이 적용되고 있는 현실이기도 하죠. 이처럼 교회가 그리고 우리가 성공주의, 능력주의, 학벌주의, 물질만능주의, 권력주의 이러한 것들을 신앙이란 이름으로 부추기고 쫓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교회 안에서 우리 신앙인들이 자랑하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세속적인 가치 기준에 근거하고 있는 것인지를 반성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세상의 논리와 다르게 역사한다. 세상적으로 강한 자, 성공한 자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한 자를 사용하신다. 그리고 주 안에서 자랑하라. 자랑하고 싶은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자랑해야 할 기준이 달라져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자기를 낮추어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지, 교회가 거룩함과 하나됨을 지켜나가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내가 자랑으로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돌아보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잘난 것 하나 없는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마음 깊이 새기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 앞에 감사하여 우리의 자랑의 기준이 바뀌어지는 역사, 우리가 원하는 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지는 그런 귀한 역사가 우리 삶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랑거리가 우리 기준 안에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우리의 자랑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얼마나 고군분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그 말씀을 삶으로 체화시키며 살고 있는지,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살아가고 있는지, 그러한 것들을 자랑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는 그 자랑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님을, 우리의 공로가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하며 겸손하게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